여기서 세부적으로 가면 어떤 거는 잡고 어떤 거는 숨고, 그렇죠. 근데 잡고 숨는 게 모두 생존과 관련된 거잖아요. 요걸 아시면 됩니다. 생존. 생존을 위해서 빛을 사용하는 물고기 4개를 우리가 본 겁니다. 자, 그럼 문제풀이 하는 거고요. 그럼 문제풀이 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건져야 되는 키워드는 뭐예요? 생존은 빛을 내는 것과 관련이 있구나. 생존하기 위해 빛을 사용하는구나. 이 정도로 보면 되겠죠. 이제 다시 한번 근거를 살펴보는 겁니다. 제가 여기저기 모아놨어요. 첫 문장은 물고기가 빛을 낸다는 얘기가 나왔고, lanternfish, dragonfish, 그리고 spookfish의 사례가 이렇게 쭉 나왔죠. 근데 이 각각의 물고기가 하는 걸 보니까 숨바꼭질이죠. 어떤 물고기는 잡고 어떤 물고기는 숨고, 이게 숨바꼭질인 거죠. 그리고 빛을 낸다는 건 그 물고기가 보느냐 또는 다른 물고기들한테 보이지 않느냐에 관한 거니까 그 내용이 이 시각과 관계가 있는 거죠. 그래서 A game of hide and seek that prioritizes the sense of sight가 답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 오답들 보시면요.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선지 1번은 의사소통이 틀렸고요. 3번은 시각과 상관없는 음파가 나온 게 틀렸고요. 4번은요, 다른 종들의 빛을 따라하는 게 아니죠. 그러니까 틀렸고요. 자, 5번은요, 더 넓게 보는 게 아니죠. 예, 빛을 사용해서 보느냐, 보이지 않느냐. 이겁니다, 이거. 그래서 오답들이 되는 거예요. 자, 화면 멈추고 요 지문을 한번 쭉 살펴보세요. 그냥 재미삼아 보세요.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. 아, 그런데 요건 있다. Spookfish나 dragonfish나 anglerfish 있죠. 얘네들은 좀 그 구조상 어렵습니다. 근데 지금 5월 모의고사에서 물고기 얘기가 나왔잖아요. 그럼 물고기를 다룬 지문이 또 등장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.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spookfish에 대한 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내용 보니까 어려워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번 문제 풀이로 그냥 끝내는 게 아니고 여기에 등장했던 물고기들이 아, 이렇구나 정도는 그 내용을 알아두시면 혹시 다음 문제 풀 때 또 이 물고기 또는 이 물고기와 생존 방식이 비슷한 물고기들이 나올 때 그 내용을 이해하고 문제풀이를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. 도움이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재미삼아만 보지 마시고요. 좀 재미도 느끼시면서 다음 시험의 문제풀이를 위해서 배경 지식을 갖추는 차원에서 보셔도 되겠어요.
자, 그러면 요거 프로젝트 예우디. 여기 지금 날개 아랫부분에 빛이 달려있는 겁니다. 근데 이 빛이 달려있는 게 spookfish가 배에 빛이 있는 것과 같은 원리라는 거죠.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. 이렇게 수능 영어 빈칸 문제에서 그 빈칸이 지문의 끝에 있는 경우는요, 그 지문의 처음과 끝을 먼저 보는 걸 추천합니다. 그 이유는 지문의 중요한 내용이 이 처음과 끝에 담겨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. 꼭 명심하시고요. 이런 식으로 풀면 여러분이 더 정확하고 더 빠르게 풀 수 있습니다. 제가 계속 강조하는 풀이법입니다. 응원합니다. 화이팅!
더 좋은 수업, 더 좋은 세상. 언어를 넘은 치유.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럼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